세상의 모든 정보 아나운서 전주리입니다. 광복 팔십 년 케이비에스 라디오 캠페인 밸류업 대한민국.
안녕하세요. 한국국가전략연구원 문성묵 통일전략센터장입니다. 제 마음의 소원이 있다면 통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산가족이었고요. 우리 대한민국이 눈부신 발전을 했지만 남은 것은 뭐냐면 북한 땅에 있는 우리 동포들입니다. 팔십 년 전에 광복을 맞았지만 그 광복의 빛이 휴전선 이남까지만 비치고 있습니다. 통일은 광복의 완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북에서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우리 동포들이 행복의 빛을 바라고 느낄 수 있는 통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광복 팔십 주년 통일의 원년이 되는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통일은 대한민국만의 뜻으로 되진 않습니다. 국제사회의 도움이 필요한데 대한민국 국민이 원하지 않는 통일을 국제사회가 지원하고 도움을 줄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통일에 대한 염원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부와 또 우리 국민들은 꿈과 기대를 접지 말고 이 땅의 진정한 평화, 통일로 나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광복 팔십 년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묻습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캠페인 밸류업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아침 출근길에는 전국 곳곳에 대기질이 좋지 않았는데요. 낮 동안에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밤사이에는 전국적으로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어제 고비 사막과 내몽골 고원에서 발원한 황사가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내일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 특히 인천과 충청권은 매우 나쁨 단계까지 치솟겠습니다. 보건용 마스크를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오늘 하늘 표정은 흐리지만 낮 동안 온화했는데요. 어제보다는 기온이 낮았지만 평년 기온을 이 도에서 오 도 정도 웃돌았습니다. 서울이 십일 점 팔 도, 울산은 이십 점 이 도까지 올랐는데요. 내일도 서울의 낮 기온 십사 도, 춘천과 대전 십오 도, 전주 십육 도, 대구 십칠 도까지 올라 평년 이맘때보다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아침 기온은 서울과 전주 삼 도, 춘천 영하 일 도로 시작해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는 서울의 낮 기온이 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포근한 날이 이어지겠고요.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오면서 기온이 낮아져 다음 주에는 반짝 꽃샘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인천과 경기 서해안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 그